안녕하십니까 조합원 여러분, 정철지부장입니다. 유튜브 방송을 이 개월 만에 시작을 다시 했는데요. 우리 노동조합의 소통 채널 중 하나인 유튜브 방송은 보다 조합원들에게 친근감 있게 다양하게 구성해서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코로나십구 관련해 가지고 많은 감염자가 희생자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적으로 대응을 잘 하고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방심은 금물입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은 어, 코로나 안전수칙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켜주시기 바라고, 어, 오늘 유튜브 방송은 짧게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할 텐데요. 어, 첫 번째 순서로는 이천이십 년 임금협상 진행과정 안내, 두 번째로는 노동조합 주요 소식 안내, 세 번째로는 케이비손해사정 노동조합 포인트제 운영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노사 상생 설립 이 주년 조합원 선물 지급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이십 년 주요 임금협상 진행과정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노동조합 임금 인상률 및 성과급 지급률 요구안 확정입니다. 어, 일, 이, 삼 차, 어, 세 차례 통해서 최종적으로 노동조합 요구안을 확정했습니다. 임금 인상률 오 퍼센트, 성과급 지급 요구안 삼백 퍼센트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천십구 년 케이비손해보험 임금협상, 어, 진행 과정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임금 부분에 대해서는, 어, 기본급의 사만 오천 원 정액제로, 어, 그 사만 오천 원이 기본급에는 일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어, 수준이다. 피에스 및 보로금, 어, 부분에 대해서는 삼백만 포인트만 지급하는 형태로 일회성으로, 어, 현금 및 피에스는 보로금은 환금성은 없다는 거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천십구 년 임금협상, 어, 안은 저번 주 목요일에 최종 조합원 총반 투표권에서 결정이 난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 년 임금협상 및 상견례 날짜 확정이 됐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다음 주 화요일이죠. 십육 시 삼십 분에 상견례를 확정이 됐습니다. 사실상 이천이십 년, 어, 임금협상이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 작년에 임금교섭 일자를 잠깐 본다 그런다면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일 날 상견례를 시작을 했고 십칠 차 임금교섭이 있었었고, 어, 칠월 삼십일 날 최종적으로 어, 체결이 됐었습니다. 어, 올해도 시작 시점은 작년하고 비슷합니다. 그렇지만은 끝나는 시점은, 어, 되도록이면은 작년 정도 수준으로 해서 일정으로, 어, 끌고 가겠지만은 노사가 합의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어, 칠월이 될지 유월이 될지 팔월이 될지 정확하게 그때그때, 어, 뭐 소식지나 다른 방법으로 조합원 여러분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 사분기 노동조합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 어, 크게 이슈 사항만, 어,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일월에 장기 부분 업무량 폭주에 대한 오 일간 합종사업 투쟁이 있었습니다. 어, 각종 집회 및 행사 참여입니다. 사무금융 정기노동조합 대의원대회를 참석했고 백만 민주노총 정기대회를 참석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관련하여 조합원 안전대책 쟁취 사항입니다. 대물 전조합원 상반기 입회평가 제외를 쟁취를 했고, 어, 대구 장기조합원 유험기간 동안에 오 일간 공가를 쟁취를 했습니다. 어, 대구 자동차 조합원에 대해서는 재택근무를 실시함을 쟁취를 했고 마스크 비용 회사 만원, 조합 만원에서 총 이만 원을 쟁취를 했습니다. 가족 돌봄 무급휴가입니다. 십 일이 무급휴가인데, 어, 유급 오 일, 개인연차 오 일에서 총 십 일을, 어, 꼭 필요한 조합원에 한해서는 사용할 수 있도록 쟁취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어, 분회총회를 실시를 했고, 어, 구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분회총회 실시율이 나왔습니다. 자동차 부분에 대해서는 팔십팔 점 삼 퍼센트, 장기 부분에 대해서는 구십팔 점 삼 퍼센트의 분회총회 실시율이었습니다. 어, 정기 운영위원회를 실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임금협상 및 기타 이슈 사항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습니다. 장기 및, 어, 자동차, 어, 분해 순회를 실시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월, 어, 중순 정도부터 상반기, 어, 분해 순회 일정이 잡혀 있었습니다. 근데 이월 말부터 이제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다 보니까 한 달 정도 지켜보자고 했었는데 지금 뭐 사월 말까지도 코로나가 안정되지 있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사실 뭐 임금 협상이 시작이 됐는데 조합원들의, 어, 의견이나 안 그러면은 조합원들의 뭐 생각, 노동자의 바라는 거, 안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조합원을 면담을 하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캐치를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상황이어서는 분해총회를 게-, 아니, 분해 순회를 계속 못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저번 달부터, 음, 자동차 부분에 대해서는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근무시간 전에 티타임 형태로 해서 서울권, 경기도 일부까지는, 어, 전 분회를 다 순회를 했고, 장기 부분에 대해서도 현재 분회 순회하고 있습니다. 저희 분회가, 어, 장기 자동차 포함해서 백삼십오 개 정도 되기 때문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어, 분회 순회를 한다 하더라도 백삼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 근데 그렇다 해서 한 달에 이십 일 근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직 분회 순회하지 않았던 지역은 순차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KB손해사정 노동조합 포인트 제도 운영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포인트제 운영 배경은, 어, 조직력 강화, 참여율 증대, 노동자 홈페이지 활성화, 우수 활동가에 대한 포상입니다. 포인트제를 오월부터 처음 시행을 하는데요. 어, 포인트제는 이런 형태입니다. 어, 우리 노동조합, 어, 조합원 천이백 명이 있고 우리 KB손해사정 노동조합이 있다 그런다면 어떤 형태든지, 어, 노동조합을 운영하다 보면은 우리 상근들이 해야 될 역할이 있고 우리 조합원들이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얼마만큼 우리 노동조합이 똘똘 뭉쳐서 완벽한 조직력으로 해서 회사 측과 대응을 하냐, 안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해서, 어, 조직력을 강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뒤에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 한번 드리면서 취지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인트 한번 모아볼까요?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릴레이 활동입니다. 어, 사실상 사월 이십팔일이면은 이천이십 년 상견례가 시작이 되면 이천이십 년 임금협상이 시작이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임금협상 성실교섭을 촉구합니다. 이런 형태로서 피켓을 잠깐 만들어서 에이포 용지로, 어, 저희가 이런 양식이나 이런 것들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이런 내용을 조합원 한 명 한 명이 작성을 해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면 어떤 포인트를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홈페이지 어플 설치, 그 다음에 노동조합 홈페이지 휴대폰에, 어, 어플 설치하는 부분입니다. 어, 홈페이지가 지금 현재 개설이 돼 있긴 하지만은, 어, 사실 보안이나 여러 가지 부-, 어, 불편한 부분이 있어서, 어, 근무 시간에, 어, 피씨를 통해서 홈페이지를 들-, 접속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홍보 부분에 대해서 홈페이지로 올리는데, 어, 뭐 접속 과정에서 보안이 있어서 접속은 힘든 상황인데, 핸드폰에 어플을 설치를 해서, 바로가기죠. 바로가기를 설치를 해서 그거를 인증을 해서 게시판에 올리면 그거에 대해서 포인트를 지급하겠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방송에도 구독, 뭐 시청을 캡처를 해서 홈페이지에 올리면은, 어, 포인트를 주게 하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이 릴레이 활동과 홈페이지 어플, 어, 설치 등은 조합원들이 하는 역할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 분회 소식 및 활동입니다. 이거는 분회장님이나 방금 대의원님들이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어, 조합원의, 조합원의 결혼, 생일, 입사, 그 다음 홍보, 기념일 축하 인증샷을, 어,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면 포인트를 주겠다는 부분이고, 마감 회식 인증샷, 조합원 면담, 자체 교육 회의 및 교육 인증샷을 올리거나 신규 조합원을 가입을 하면은 조합에, 아니 분회에 포인트를 지급을 해서 어, 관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조합 행사 참여입니다. 어, 우리 조합이 주관하는 행사 참여, 예를 들어서 교육기거나 집회거나 분회 총회거나 어떤 아이디어 운영하는데, 그 다음에 운영위원들이 인정한 사례에 대해서 선정이 된다 그런다면 포인트를 지급을 하겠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사진 이렇게 캡처를 해서 올려놨는데요. 어, 이천이십 년 임금협상 성실교섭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에이포 용지로 들고 사진을 찍어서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면 포인트를 뭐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건 간단한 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임금협상이 뭐 사월에 시작이 되면 이걸 뭐 매달 뭐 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오월달이나 유월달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특급 칭찬 릴레이를 할 예정입니다. 뭐 요즘 같은 세대에 사실, 어, 누구를 한 명 칭찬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런 기회를 해서, 어, 조합원끼리 이렇게 칭찬하는 릴레이, 예를 들어서 A 조합원이 B 조합원이 칭찬을 하면 B 조합원이 C 조합원을 이렇게 칭찬하는 형태로 해서, 어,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면, 어, 올리는 게시자에 한해서는 포인트를 지급을 하겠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KB손사 유튜브TV 시청 및 구독입니다. 지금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방송을 본 내용을, 어, 핸드폰으로 캡처를 해서, 어, 구독과 함께, 어, 홈페이지에 게시를 해놓으면, 어, 게시자에 대해서는 그 포인트를 별도로 지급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포인트 관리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노동조합이 활동할 수, 활동하고 있는 거를 조합원들과 함께, 함께 공유하고, 안 그러면 조직력을 다지기 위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부적인 결속을 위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 홈페이지 바로가기 휴대폰 설치입니다. 네이버에 케이비손사 유니언넷을 치면은 어, 바로가기가 바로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추가를 하면, 어, 핸드폰에 바로가기가 어, 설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가기를 설정했다는 거를, 어, 캡처를 해서, 어, 게시판에 올리면은 게시한 부분, 조합원에 대해서는 포인트를 별도로, 어, 지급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희 피씨로는 보안이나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홈페이지 접촉이, 접속이 불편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홈페이지에 되도록 접촉이, 어, 수월롭게 할 수 있도록, 어, 바로가기를 설치한 부분입니다. 분회 소식 및 활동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어, 분회 소식 및 활동은 대의원님이나 분회장님들이 좀 관심 있게 많이 가져주셔야 됩니다. 어, 조합원의 결혼, 생일, 입사 등 기념일, 어, 축하 인증샷이거나 마감 회식, 조합원 면담, 자체 회의, 교육, 포스터 부착 등 인증샷을 했을 경우에는 포인트를 지급을 하겠다. 그 다음 신규 조합원, 어, 가입을 시작했을 경우에는 포인트를 별도로 지급하겠다. 그 다음에 조합 활동했던 거를 이렇게 홈페이지에 올리시면 포인트를 지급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번째입니다. 조합 행사 참여입니다. 어, 노동조합이 주관하는 행사 참여입니다. 교육에 참여하거나 집회에 참여하거나 분회 총회 실시 및 참석입니다. 어, 근데 이 중에서 집회 참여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어떤 집회를, 자체 집회를 한다. 그럴 경우에는, 어, 서울 직원은 상대적으로 참석하기가 쉬운데, 어, 부산조합원이나 안 그러면 지방조합원 같은 경우에는 참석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앞에서 이제 보여주었던 것처럼 어떤 나는 피켓, 저기 에이포 용지를 들고, 어, 열렬하게 어떤 조합을 지지한다, 뭐 이런 것들을, 어, 사진을 찍어서 홈페이지에 올려주시면은 집회 참석하는 정도의 포인트는 아니겠, 아니겠지만은 거기에 준하는 포인트제를, 포인트를, 어, 조합원들한테, 어, 지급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집회를 참석하나 참석하지 않나 전 조합원들이 함께하는 모습을, 어, 보일 수 있도록, 어, 포인트를 지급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으로는 운영 방법 및 포상 기준입니다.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을, 어, 한눈에 볼 수 있게 포인트 점수를 이렇게 나열을 해놨는데요. 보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월별 시상 방법입니다. 연도별 시상 방법도 있는데요. 월별 시상 방법은 저희가, 어, 이월 달부터 뭐 분해 순회를 스팟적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분해 순회하는 뭐 방법 중에 예를 들어서, 어, 우수 분해나 우수 조합으로 선정됐을 경우에는 분해 순회 겸 안 그러면은, 어, 우수 활동가에 대한 시상 개념으로 해서 분해 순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월 자동차 분해 일 개 분해를 선정해서 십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자동차, 어, 우수 활동 조합원에 대해서는 세 명 정도 선정해서 삼만 원 상당의 쿠폰을 지급을 할 겁니다. 개인한테 현금을 주는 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어, 커피 쿠폰이나 다른 쿠폰 형태로 삼만 원 정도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장기 부분도, 어, 일 개 분에, 어, 세 명의 조합원을 상대로 해서 삼만 원 정도의 쿠폰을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위험심사 및 스텝 포함해서, 어, 총 세 개 분의 여덟 명의 조합원을 매우 시상할 예정입니다. 시상 방법으로는 두 번째는 이거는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한 두세 달 정도 이렇게 포인트 제도를 운영하다 보면, 어, 사실 뭐 어떤 포인트 상위 몇 프로 정도가 어떤 뭐 특정 포인트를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오십, 예를 들어서 오십 포인트 이상을 달성할 경우에는 한 일만 원 정도의 상품권을 지급을 하겠다. 이게 뭐 두세 명 정도 수준이 아니고 뭐 한 다섯, 여섯 명 정도 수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로 해서, 어, 다섯, 여섯 명 정도 안에 들어가면 일만 원 정도의 상품권을 지급하겠다. 예를 들어서 두 번째로는 사십 포인트 정도 넘으면 오천 원 정도 상품권을 지급하겠다. 뭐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 연도별 시상입니다. 연도별로 모범 조직상 자동차 장기 이 개 분의 시 선정해서 인당 삼만 원 정도, 어, 상금하고 상패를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수 조합원에 대해서는 자동차 장기 두 명에 대해서는 상패를 지급하고 해외 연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것도 조합비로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절대 조합비로 하는 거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에 저희가 회사하고 얘기가 잘 돼서, 어, 회사가 연도 시상을 할 경우에 업적 시상할 때 해외 연수를 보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 직원들한테. 거기서 노동조합 티오를 두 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 티오로 해서 보내드리는 거지 저희 조합비로 해서 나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모범 조합원 상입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어, 장기 세 명, 자동차 세 명 정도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연도 시상을 할 예정입니다. 별도 티오로 해서 위험시사 스텝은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노조 상생을 위한 설립 이 주년 조합원 선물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어, 오월 중, 중에 선정을 해서 유월 중으로 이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대상은 조합원만의 대상이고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은 조합비로 지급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선물은 A형하고 B형하고 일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A형 같은 경우에는 어, 엘지생활건강 세트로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B형 같은 경우에는 어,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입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어, 전자제품 같은 경우 여러 가지를 봤었는데 사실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의 상당한 전자제품을 다른 부분 저, 제품을 많이 봤는데 사실 어, 전자제품이 오만 원, 육만 원 정도면은 어, 뭐 가습기나 뭐 다른 것 같은 경우는 오만 원, 육만 원짜리의 어, 전자제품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를 주더라도 어, 혹시 뭐 고장이 나거나 에이에스가 필요할 때라도 삼성이나 어, 엘지 제품으로 해서 어, 많은 조합원들이 필요하는 그런 전자제품을 찾다 보니까 어, 무선 충전이 가능한 휴대폰 보조 배터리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어, 지금까지 한 약 이십 분에 걸쳐서 어, 유튜브 방송을 실시했는데요. 어, 사월 이십팔일부로 이천이십 년 어, 임금협상 상견례가 시작이 됩니다. 조합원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따라서 화이팅도 많이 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유튜브 방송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합원 여러분.